도착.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초롱입니다. 네, 오늘 제가 또 특별한 외출을 했는데요. 매번 혼자 다녔기 때문에 굉장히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분과 함께 했습니다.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로건이 멤버.
롱언니 멤버 하영입니다. <laughs> 에이핑크 멤버 하영입니다.
네.
네, 오늘 롱언니가 오늘 같이 데이트하자 그래서 나왔는데 되게 좋은 데 간다고 왔는데 여기 약간 병원들 많고 혹시 치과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제가 치과를 데리고 왔습니다. 치아가 굉장히 첫인상에 많은 영향을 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치아가 고르고 예뻐야 하기 때문에 관리가 필수입니다. 하영 씨께서도 예쁜 미소를 지었으면 좋겠어서 제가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벌써부터 무섭네요.
네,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작성하셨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상담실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laughs> 무섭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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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초롱씨, 하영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라미네이트 관련해서 상담을 신청하셨을 텐데 어떤 게 궁금하셨을까요?
네, 요즘에는 뭔가 가지런한 치아를 위해서 라미네이트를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제 주변에는 치아 교정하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여쭤보러 왔어요.
먼저 라미네이트는 이 치아를 최소한으로 삭제해서 도자기 같은 재질을 얇은 형태로 이제 부착하는 시술이고, 선천적이나 이제 유전적으로 변색이 심한 분이나 왜소치를 가진 분들이 하면 참 좋은 술식입니다. 또 이제 1, 2주 내로 빠르게 예쁜 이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젊으신 분들이 많이 선호합니다.
제가 그 치아 교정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있어서 아는데, 교정 기간이 오래 걸리지만 치열의 틀어짐이 심하거나 이 사이가 이렇게 벌어졌을 때 받아볼 수 있는 진료라고 하던데 맞을까요?
네, 역시 초롱 씨 잘 알고 계신데요.
오, 역시.
그러면은 빠른 효과를 위해서 무조건 라미네이트를 하기보다는 충분한 사전 진단과 상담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 뭔가 둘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라미네이트를 하면 앞니로 조금 음식물을 씹기 힘들 것 같고 쉽게 깨지거나 빠질 것 같아서 망설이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걱정을 하시는데 앞니로 음식을 못 씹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이제 보철물을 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는 건 맞는데, 하지만 일단 치아를 단단하게 붙이고 나면 단단한 치아가 라미네이트 자체를 지탱하기 때문에 일반 치아처럼 사용도 가능하고 쉽게 깨지거나 빠지지도 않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라미네이트를 한 후에 불편해서 제거를 한다면 자연 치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사실 이제 라미네이트라는 치료 자체가 치아 삭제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제거를 한다면 이제 모양이나 색상이 이제 예전처럼 돌아가기 사실 힘든 부분이 있고, 따라서 라미네이트를 제거하게 되면 보철 치료나 다른 교정 치료를 동반한 공간을 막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럼 치열 안 좋은 분에게는 어떤 진료를 더 권하세요?
사실 본인 치아를 가장 잘 보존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이제 20대 분들 이제 교정을 많이 하긴 했지만 이제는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도 교정을 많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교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오늘 궁금증 다 풀리셨나요?
네.
네.
덕분에 궁금증이 싹 풀렸습니다.
도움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사실 얼핏 보기에도 이제 두 분 치열 고르시니까 그래도 오셨으니까 한번 검진 받아보신 게 어떨까요?
네, 그러면은 오늘 하영이 위해서 예약을 한 거니까 <laughs> 네, 검사를 한번 받고 가도록 할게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무섭네.
아,
가볼까요?
제가 한번 그러면은 안에를 봐드릴게요. 네. 한번 뒤로 약간 기대겠습니다.
네.
안에 보십시오. 네, 관리 잘 되고 계시네요. 네, 지금 제가 안에 보니까 특별히 문제는 없으시니까 이제 그래도 이제 주기적으로 병원 오셔서 검진 받으시고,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치과에 방문해서 이렇게 궁금한 거 다 물어봤는데 어땠어요?
아, 역시 모든 치료는 나한테 맞는 방법으로 해야 된다는 걸 오늘 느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치과에 데리고 와준 롱언니에게도 참 감사합니다.
치과는 꾸준히 다녀야 됩니다.
<laughs> 맞아요.
역시 이렇게 데리고 온 보람이 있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 알찬 시간 이렇게 보냈으니까 또 이렇게 치아를 쓸어 한번 가볼까요?
아, 뭐 먹으러 갑시다.
<laughs> 먹으러 가요. 우리 치아를 또 이렇게 써야죠.
<laughs> 써야죠.
네, 씹으러 한번 가볼까요?
씹어야죠.
네, 그러면 저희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